이크, 에크, 이크, 에크, 이크.
오늘은 외부로 이문화 특강을 나가요. 교육 외근은 처음 나가봐서 두근두근 떨렸어요. 교육 시작 전에 김밥을 먹고 팀장님이 준비하신 자두를 먹었는데 동시에 똑같은 포즈를 해서 너무 웃겼어요. 첫 번째 순서 러시아 문화 특강인데요. 에바 강사님께서 진행해 주셨습니다. 재치 있는 말과 경험을 함께 말씀해 주시니까 더 몰입되는 교육이었어요. 두 번째 순서는 아랍 문화 특강인데요. 세미 강사님께서 진행하셨습니다. 몰랐던 내용을 쏙쏙 알려주시니까 아랍 문화에도 더 관심이 생기더라고요.
너무 놀랐어 지금.
다행히도 강의가 마음에 드셨나봐요.
우리 왜 대답해 대한외국인들이 지금 두 명이나 지금 오늘 오신 거예요, 그죠? <laughs>
어느덧 깜깜해졌어요.
이렇게 저희는 퇴근을 합니다. 끝. <laughs>
인 줄 알았지? 팀장님과 단둘이 뒤풀이를 즐겼어요.
하나, 둘, 셋, 짠!
아, 에크 아니라고.